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안 좋은 경험만 많이 했을 거예요. 공무원 준비를 하는 분들 중에 본인의 지능이 상당히 낮다라는 부분을 충분히 알고 있음에도 정말 열심히 노력하려는 분들 많이 보았습니다. 사회에 적응을 하려고 스스로 엄청나게 노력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이 사회에 나는 최대한 스며들려고 하는데 주변에서 머리가 나쁘다 이런 주변인들의 안 좋은 평으로 왕따를 당하거나 사회에 안 좋은 구성원들을 만났을 경우에는 더 움츠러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도 가장 중요한 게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에요. 과거의 조직에서 동료들이 이런 점들을 이해하고 업무 범위를 점점점 늘려가면서 성취 욕구를 끌어올리려는 시도를 주변에서 도와준다고 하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역량이 있죠. 뭘 가르쳐줘도 실수를 반복하고 왜 이렇게 헤매냐, 이렇게 못하냐 이런 부정적인 피드백들만 많이 받았겠지만 성실함, 꾸준함 이런 최고의 능력치를 분명 가지고 있을 거거든요. 누군가는 이런 반복적인 업무를 해주면서 허리 역할자로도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업무를 하더라도 완벽하게 내 나름대로의 그 업무를 습득했다라고 하게 되면 책임감 있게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걸 하셔야 되냐면 크게 세 가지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공무원이 되려는 그 이유가 명확하셔야 돼요. 힘든 것도 많이 있지만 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지 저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공무원이 하는 일에 대한 사명감, 이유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우리 시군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지원한 시군에 자랑스럽게 여기는 점은 뭐가 있느냐? 발전 속도가 엄청나게 뛰어나고요. 신도시가 계속 개발이 되고요. 또 인구가 엄청나게 많이 늘었고요. 복지 증진을 위해서도 엄청나게 많이 신경을 쓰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우리 시군의 자랑거리를 찾으시는 것이 선택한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내가 지원한 직렬, 아, 일반행정직, 사회복지직, 사서직, 지방세 세무직 등등등 뭐 분명히 선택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직렬이 하는 그 업무와 내가 정말 해보고 싶은 일, 돕고자 하는 계층, 뭐 여러 가지들 생각해 보신다고 하면 내가 정말 가슴속 깊이 생각을 했고 이런 부분을 저는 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이 세 가지 안에서 공무원으로서 내가 합격을 해야 하는 이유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가장 먼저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동료가 있고요, 상사가 있고요, 민원인이 있을 텐데 각각의 나는 관계상 문제가 없다. 근데 중요한 부분은 본인이 업무 처리를 할 때 다소 느리다 보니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안 좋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걱정을 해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런 점들을 먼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더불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조직에서 라는 그런 환경을 가정해서 이야기를 하시고 늘 나는 먼저 알아가고자 하는 적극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나는 정말 살기 위한 거지만 면접 아닙니까? 이런 면접에서 짧은 시간 안에 사전에 계획을 철저하게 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한 발 두 발 앞서서 행동을 합니다. 이런 부분을 강조를 하시면서 예의 바르게 인사하시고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하시며 나오게 되면 필기가 일배수 아니라고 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함께 자신 있게 이번 면접에서는 멘탈 기억 다 지워버리고 지금의 이 기회를 꼭 살려봅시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십시오.